내가 30년 넘게 일했는데 이제 매달 50만 원 받고 살아야 한대요. 이 돈으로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니면 어쩌면 직접 하신 말일 수도 있고요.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를 한 60세 이상 분들, 특히 평생을 현장에서 일하며 살아오신 분들께 은퇴는 휴식이 아니라 또 다른 생존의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은퇴는 쉬는 거라고 배워왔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월 50만 원의 국민연금으로는 서울이든 지방이든 최저 생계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니까요. 더 문제는 앞으로 살아갈 날이 짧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60세면 기대 수명은 85세를 훌쩍 넘깁니다. 무려 25년 넘게 더 살아야 한다는 거죠. 이 글에서는 우리 사회가 맞이하고 있는 은퇴 후 생존의 문제, 특히 국민연금 하나에 기대어 살아야 하는 수많은 60대들의 현실을 짚어보려 합니다. 사례도 소개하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은퇴를 준비하고 또 늦었더라도 지금 당장 무엇을 시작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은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누구나 은퇴를 꿈꿔요. 그동안 고생했으니 좀 쉬고 싶죠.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도 보고 건강도 챙기고. 그런데 딱 하나 돈이 문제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퇴 직후 바로 소득이 0이 되거나 겨우 국민연금 정도만 남습니다. 한국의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2024년 기준 약 58만 원이에요. 특히 자영업자, 일용직, 프리랜서처럼 불안정한 일자리를 전전했던 분들은 그보다 훨씬 적은 연금을 받습니다. 문제는 이 금액으로는 기본적인 생활도 어렵다는 거예요. 국민연금 50만원, 월세 30만원, 공과금 10만원, 식비는요? 병원비는요? 이 계산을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죠. 연금만으로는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결국 은퇴 후에도 뭔가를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60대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죠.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기술이나 자격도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 택배, 대리운전, 청소, 편의점 알바 등으로 다시 생계를 이어갑니다. 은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솔직히 60세가 돼서야 은퇴 준비를 시작한다는 건 너무 늦은 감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죠. 지금이라도 현실적인 세 가지를 고려해 봐야 합니다. 소득 파이프라인 만들기. 은퇴 후에도 소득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작더라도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 있다면 마음이 훨씬 놓이죠. 소규모 임대업.
블로그, 유튜브 같은 1인 콘텐츠. 재택 가능한 일거리 번역, 상담, 글쓰기 등. 지출 구조 조정하기. 은퇴 이후에는 고정 지출을 줄이는 게 우선이에요. 도시보다 지방으로 이사해 주거비 절감. 불필요한 보험 정리. 공공임대 활용 고려. 자기만의 일거리 갖기. 은퇴 이후에도 일은 삶의 활력소예요. 꼭 돈을 벌기 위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동네 아이들 돌보기. 지역센터 자원봉사. 재능 기부형 활동 수리 요리 글쓰기. 현실적인 사례 3가지. 사례 1. 택시 운전대 놓고 블로그 시작한 62세 김봉수 씨. 김봉수 씨는 30년 넘게 택시 운전을 했어요. 관절이 안 좋아지고 밤 운전이 위험해져서 그만두려고 했지만 국민연금이 42만 원뿐이었죠. 고민 끝에 자기가 평생 봐왔던 서울 골목 맛집을 주제로 블로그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하루에 10명도 안 보던 블로그였는데 1년 꾸준히 하니까 네이버 검색에 뜨기 시작하더래요. 지금은 월 1,520만 원 광고 수익이 나오고 맛집 가이드북도 준비 중이라고 해요. 처음엔 글 쓰는 것도 어렵고 사진도 서툴렀어요. 근데 하나씩 배우면서 재미도 생기고 사람들도 관심 가져주니 살아있는 기분이더라고요. 사례 2. 전세금 돌려받고 시골로 내려간 64세 박명숙 씨 부부. 서울에서 25년 넘게 살았던 박명숙 씨 부부는 자녀들이 독립하자 전세금으로 충북 괴산의 작은 전원주택을 샀어요. 수도세, 전기세 포함해도 월 고정 지출이 30만 원을 넘지 않아요. 남편은 동네 아이들 수학 과외를 하고 박 씨는 텃밭에서 농작물 재배 후 장터에 내다 팔아요. 수입은 크지 않지만 연금 60만 원으로도 생활이 가능하다고 해요. 서울에선 계속 돈 걱정하면서 살아야 했는데 여기선 하루하루가 여유로워요. 건강도 좋아지고 불안이 많이 줄었어요. 사례 3. 편의점 알바 대신 온라인 상담사로 일하는 66세 정순자 씨. 정순자 씨는 공무원 퇴직 후 120만 원의 연금을 받지만 생활비로는 빠듯했어요. 그래서 처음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체력이 안 따라줘서 3개월 만에 그만뒀죠. 이후 우연히 노년 상담 교육 과정을 듣고 온라인 상담 자격을 취득했어요. 지금은 하루 23시간씩 전화 채팅 상담을 하며 월 40만 원 정도를 법니다. 내 얘기가 누군가한테 도움이 된다는 게 참 보람돼요. 돈도 벌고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이 생겼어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는 나도 좀 더 빨리 준비할 걸 하고 후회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은퇴 후 2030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지금 가진 걸 바탕으로 작게라도 수익을 만들어 보기. 더 적게 쓰는 삶을 두려워하지 않기.
우리가 해야 할 건 화려한 노후가 아니라 버틸 수 있는 노후를 만드는 거예요. 그 안에서 기쁨도 찾고 의미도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막막하시다면 오늘 작은 목표부터 세워보세요. 은행 앱을 켜서 고정지출을 체크해보거나 내가 할 수 있는 일거리를 한번 떠올려보는 것만으로도 은퇴 후의 삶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지금부터라도 살아갈 준비를 해봅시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이에요.